반짝반짝 빛나는 책모닝 천이백이십일 차를 시작하겠습니다. 네, 천이백이십일 차고요. 오늘 의식지도 해설 음, 백삼십사 페이지 위에서 네 번째 줄이에요. 음, 여기서부터 할게요. 네. 어떻게 지구에 생명이 발생했을까? 나타나지 않은 것에서 나타난 것으로 의식 자체의 에너지가 물질과 상호작용했고 그 상호작용을 통해 신성의 표현으로 생명이 발생했다. 가장 초기 형태에서 생명의 동물적 표현은 매우 원시적이었고 내부의 선천적 에너지의 근원을 가지고 있지 않았다. 결국 생존은 외부의 에너지에, 에너지 획득에 달려 있었다. 이는 식물계에서는 문제가 되지 않았는데 거기에서는 엽록소가 자동으로 태양 에너지를 필수화학 반응 과정들로 변형시켰기 때문이다. 하지만 동물은 필요한 것을 환경에서 획득해야 했고 이러한 생존 원리는 에고의 주요 핵심을 형성했다. 이는 생존하기 위해 다른 유기체와 경쟁할 때와 사리추구 획득, 정복할 때 여전히 주되게 관여한다. 그러나 중요하게도 에고는 또한 궁금해하고 탐색하는 특성을 지녔고 이에 따라 학습하는 특성도 지녔다. 그러니까 동물들은 외부 환경에 획득하면서 획득한 거에 외부 환경에 외부 이제 동물은 외부에서 환경에 의해서 내가 뭔가 취해야 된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생존하기 위해서 경쟁하는 거, 그렇죠? 사리 추구 획득, 정복할 때 그게 이제 주가 되는 부분 때문에 에고가 좀 핵심적으로 더 <clears throat> 에고가 강화되는 어떤 그런 과정들이라는 거죠. 예, 그다음에 측정치 이백 미만이 있습니다. 이백 미만. 생명은 처음에는 자기 중심성으로 살아남았다. 처음에는 자기 중심성으로 살아남았다가 에고는 이러한 생존 욕구의 중추이며 생명이 박테, 박테리아 측정치 일, 박테리아는 측정치 일이에요. 그래서 박테리아에서 곤충, 곤충은 육, 일에서 육, 그리고 파충류와 공룡의 출현까지 진화할 때 필요한 일을 했을 뿐이었다.
그들은 그냥 살아남기 위해서 그냥 일에서 육, 그냥 그냥 하고 있는 일인 거예요. 그래서 코모도 드래곤은 그래도 사십이에요. 사십으로 측정되며 공룡시대를 보여주는 살아있는 표본이다. 공룡시대 사십. 그러니까 우리가 일에서 박테리아부터 해서 이렇게 진화해서 왔다는 거예요. 우리가 일에서 박테리아, 곤충 육, 코모도 드래곤, 공룡시대까지 사십에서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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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이제 이렇게 흘러내려와서 이렇게 측정이 우리가 의식이 발달이 됐듯이 우리가 이렇게 발, 진화하고 있었을 뿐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코모도 드래곤의 유일한 의도는, 코모도 드래곤 공룡의 유일한 의도는 나, 나이며 내가 생존하기 위해서. 완전 생존에 관련된 거죠. 생명이잖아요. 자기중심적인 생명이에요. 그래서 나이며 내가 생존하기 위해서 너를 먹을 필요가 있다는 것이다라는 거예요. 아주 근원적으로 우리가 이제 완전 세포 속에 그 모든 것들이 여기 이제 이렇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생존하기 위해서는 너를 먹을 필요가 있다. 내가 살기 위해서. 그래서 사실 몇몇 인간 존재는 이 수준과 동일하게 측정되고, 몇몇 인간 존재는 <laughs> 이 수준과 동일하게 측정되고 그 에너지 장과 에너지 장의 패턴이 그들을 움직인다. 장과 패턴 자체에서 움직인다. 그래서 코모도 드래곤은 그 과정을 완벽하게 숙달했다. 단 한 번 물고 나서는 몸을 편히 한 채 당신이 죽기를 기다린다. 한 번 콱 물고 죽기를 기다린대요. <laughs> 완전 생존에만 관련이 돼 있는 거야. 내가 살아야 된다. 널 죽이고 내가 살아야 된다. 이제 이게 아주 강한 거죠. 그게 우리가 이제 그 의식이 상승되지 않으면은 계속 이게 내, 내 그냥 세포 속에서 그냥 모든 것들이 그게 이렇게 아직은 습관적으로 이렇게 되어 있다라는 거죠. 당신이 죽으면 코모도 드래곤은 따뜻한 저녁 식사를 즐긴다. 코모도 드래곤의 의도는 영적으로 타락하지 않았다. 녀석은 당신을 먹어서 그저 살아남으려고 하는 것뿐이다. 내가 살아남기 위해서 상대방 그냥 꽉 물어서 한번 꽉 물고 났어요. 그냥 내가 살기 위해서 그냥 했던 그 의도기 때문에 영적으로 타락한 것은 아니다. 그 위치성에서 어떻게 해요? 그냥 할 역할을 그냥 했을 뿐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잘못되고 잘되고 하는 것이 없더라라는 거예요. 음, 그래서 진화가 진행, 진화될, 진행될수록, 진화가 점점 진행될수록 생존 메커니즘은 지성의 성질과 함께 더 정교해졌고, 진화될수록 어떻게 지성의 성질과 함께 더 정교해졌을 뿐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지성을 통해 정보를 획득하고 저장하고 처리하고 비교하고 통합, 연결, 계층화한다. 생명은 타고난 지성이 있다. 타고난 지성이 있대요. 그래서 이러한 관찰이 신성이나 창조주에 대한 어떠한 추정도 필요로 하지 않는 지적 설계. 측정치가 사백팔십이에요. 그래서 지적 설계 이론의 근거이다. 생명은 이후에 더 높은 형태의 생명체로 점점 진화해 나갔다. 이것을 시간의 거대한 진화 연대의 도표로 그리면 동물계에서 생명의 표현은 분명해진다. 의식 수준 이백 미만에서 대부분 조류를 제외하고 생명을 육식성으로 묘사할 수 있다는 점은 주목할 만하다. 이백 미만은 생명을 육식성, 잡아먹어야 내가 산다. 내가 살기 위해선 <laughs> 잡아먹어야 된다. 그렇죠? 이제 이게 이 의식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백 미만이 동물의, 동물계에서 하고 있는 그 의식이 있더라라고 얘기를 전에 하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호랑이는 우아해 보이지만, 호랑이는 완전히 우아해 보여요. 우아해 보이지만 먹잇감을 사냥하고 죽일 때는 탐욕스럽다. 의식 수준 이백 미만에서는 다른 생명을 대가로 자신의 에너지를 획득한다. 이백 미만에서는 뭐야? 다른 생명을 대가로 자신이 에너지를 획득하는 거예요. 그래서 생존이 획득에 기반을 두기 때문에 다른 생명을 라이벌, 경쟁자, 적대자로 바라본다. 현대적 용어로 표현하자면 소유적, 포식적, 경쟁적, 적대적이라고 할 수 있고, 극단적으로 표현하자면 공격적이고 야만적이라 할 수 있다. 관찰해 보면 이백 미만에서 인간의 일부는 자신이 살아남기 위해 필요하다고 여기는 것을 그냥 살아남기 위해서 필요하다고 여기는 것을 행한다는 점에서 적대적이고 포식적이며 경쟁적인 모습들과 크게 다르지 않음을 알 수 있다. 뭔가 발전되어 있을, 콱 잡아먹고 이러질 않아서 이게 지, 지적인 부분들이 아주 점점 진화가 됐잖아요. 그래서 그렇지만 내면에서 현대용어로 어떻게 해요? 소유적, 포식적, 경쟁적, 적대적이라고 하는 것들이 이백 미만의 그 의식이 우리가 이걸 이제 갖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근데 이제 사업을 하거나 이제 앞으로 더 성장하기 위해서는 이런 부분들을 알아차리고 각성하고 내려놓고 각성하고 내려놓는 거. 그렇죠? 각성하고 내려놔야 된다. 그래서 백삼십삼 페이지에 사랑으로 진화, 진화하는 것으로. 그러니까 의식이 생존해서 이렇게 생존하기 위해서 이래서 박테리아에서 파충류, 곤충, 파충류, 공룡 출현까지 사십 가지. 그래서 이백 미만까지의 어떤 그런 진화 과정이 있지만 이 진화 속에서 우리 생존해서 사랑으로 진화하는 것을 그게 이제 자기중심적인 것에서 생존해서 벗어나서 행복과 안정으로 이 의식 진화가 되어야 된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억겁의 세월 동안 그래서 내가 이 안에 세포 안에 이런 것들이 있는 것이 당연하게 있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음, 있을 수 있다. 근데 여기서 더 진화하기 위해서 우리는 공부를 하고 있다. 공부하면서 행동하면서 진화해야 된다라는 거죠. 억겁의 생활 동안 생, 세월 동안 동물계의 진화를 지켜보면 동물계의 진화를 계속 지켜보면 경쟁, 위장, 위력이 생존을 유리하게 한다. 우리는 늑대, 늑대는 백구십이래요. 늑대는 백구십, 늑대를 통해 집단 무리 형성, 알파 수컷과 알파 암컷의 지배적 모습, 영역을 지키는 습성, 방심한 먹잇감에게 다가가는 기만적 위장의 사용 등을 본다. 이러한 늑대의 패턴은 오늘날 모든 사회의 특징이다. 그래서 동물의 왕국을 보면 자연스럽게 보면 <laughs> 살아가는 우리의 세상의 세계가 그대로 이렇게 드러난다고 하죠. 동물의 세계, 동물의 왕국을 보면 동물 세계에서 보면 우리가 이백 이하에서 하고 있는 세계들이 그대로 거기서 그냥 드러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참, 그 늑대 백구십이래요. 이백 이하잖아요. 늑대가 하는 거, 무리를 지어서 형성하는 모든 것들, 내가 대장이 되려고 하는 것들, 뭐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을 보잖아요. 먹이를 살아남기 위해서 이제 무리를 지어서 먹이를 또 이제 먹는 거, 이런 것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백 미만이고, 그다음에 이백, 그다음에 측정치 이백 초과. 의식 수준 이백에서 동물계에는 더 온건한 쪽으로 전환이 있다. 동물계 쪽으로. 그래서 즉 동물계에 육식동물에 이어 초식동물이 출현한 것이다. 아프리카와 북미의 대평원에서 풀을 뜯어먹는 동물의 특, 등장은 의식에 있어 중대한 변형이었다. 이백에서 기린과 얼룩말은 풀을 뜯어 먹는다. 초식 동물이죠. 기린하고 얼룩말은. 즉 기린과 얼룩말은 사냥하거나 죽이지 않는다. 사냥을 해서 누군가를 잡아먹거나 이렇지 않는다. 생명을 죽이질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풀을 뜯어 먹는 동물은 질소가 풍부한 비료물을 토양에 돌려주기도 하고 그 결과 생명을 살아가게 한다. 풀을 뜯어먹는 동물은 질소가 풍부한 비료로 다시 토양에 돌려주기도 한다는 거예요. 근데 어, 자신의 배설물, 배설물 거름 속에 있는 씨앗을 퍼뜨림으로써 식물이 증식하게 돕는 것이다. 그래서 사슴, 엘크, 소, 코끼리, 양, 말은 이백보다 높게 측정된다. 이백보다 높은 의식 수준부터 모성적 돌봄이 타인에 대한 관심과 함께 처음으로 나타난다. 그래서 그리고 이후에 표현되는 인간 본성, 관계성, 사회화, 놀이, 가족과 동반자 사이의 유대, 공동 목표, 예를 들어 공동체 활동을 통해 생존을 위한 그룹 활동이 시작되면서 생명의 본성은 더 조화로워진다. 우리는 어미 새끼, 새끼래요. 어미새가, 우리는 어미새가 자기 자식을 돌보는 것을 본다. 파충류는 다른 개체를 신경 쓰지 않는다. 파충류 어미는 알을 낳고 훌쩍 떠난다. 그렇지만 어미새는 작은 아기새와 알이 사만, 살아남을지 염려한다. 포유류 생명체로 진화하면서 타인에 대한 진정한 의미의 지속적 관심이 모성애의 형태로 처음 나타나는 것을 우리는 본다.
사랑은 이와 같이 여성성을 통해 지구에 처음으로 나타났고 관심과 돌봄으로 표현되었다. 진화가 진행되어 직립 이족 동물이 보행에 필요 없는 두 팔을 가진 모습으로 나타났다. 자유로워진 두 팔로 인해 손재주가 발달했고 엄지 발가락의 발달로 도구를 만드는 기능이 발달할 수 있게 된다. 늘어난 복잡성은 인간 지능의 해부학적 자리인 전뇌와 전전두엽 피질의 출현으로 원활하게 됐다. 하지만 동물 본성의 본능의 우세 때문에 초기의 지능은 원시적 본능을 고조했다. 따라서 전전두엽 피질은 동물적 생존 동기들에 복종하게 됐다. 점점 점점 진화하면서 발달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 모성의 본성도 나타나면서 돌봄으로 이제 이렇게 변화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백 이상의 측정, 초과되었을 때에 어떤 나타나는 현상들. 그래서 또 이제 인간 진화, 진화되는 거예요. 그래서 인간의 계보에서 원시 인류는 새싹으로 나타났다. 측정컨대 삼백만 전에, 삼백만 전에 루시로 시작하여 한참 후에 네안데르탈인과 크로마뇽인, 호모 에렉투스, 그 외 종으로 나타났다. 그 모든 원시 인류는 대략 팔십에서 팔십오로 측정된다. 사람과의 새로운 각각의 종은 서로 섞이지 않는다. 대신에 새로운 가지가 자신의 고유한 표현으로 끊임없이 생긴다. 가장 최근에는 수십만 년 전쯤에 현대 인류의 조상일 수 있는 호모 사피엔스, 이달투가 아프리카에 나타났고 이들의 의식 수준 역시 팔십에서 팔십오였다. 우리가 계속 이렇게 진화하고 있었어요. 진화 지금 하고 또 있는 거고, 그래서 결국 의식 수준 이백 미만에서 전전두엽 피질은 동물 본능의 지배 아래 남아있고, 이후에 동물, 모든 동물적 생, 생존 전략은 더 정교해진다. 인간은 이빨로 공격하지 않고 언어와 다른 무기들로 공격한다. 전쟁과 경쟁이 일상으로 계속되고 모든 신문 일면에서 어느 동물원의 원숭이 섬에서나 관찰할 수 있는 동일한 사건을 보고한다.
이 원숭이 무리는 저 무리를 나쁘게 만들고 다른 무리는 좋게 만든다. 이쪽이 저쪽을 지배하려고 시도한다. 수컷들은 뒤에서 남몰래 모든 암컷을 사로잡으려고 애쓴다. 모든 개체가 자신의 배설물 더미를 경쟁, 상대보다 더 높게 만들려고 애쓰고 위협적으로 보이는 누구한테라도 그것을 내던진다. 익숙하게 들리는가. 이 동물들이 하고 있는 게 혹시나 내가 하고 있는 건 아닌지. <laughs> 막 공감되세요. <laughs> 그러니까 익숙하게 들리는가 하고 물으시잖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동물의 세계에서 하고 있는 것들이 여기는 싫고 저기는 좋고 저도 늘 그랬던 것 같아요. 근데 돌아서서 보니까 어, 내가 좋다고 <laughs> 했던 게 내 의식 수준에서 아, 그게 아니었구나. 내가 내 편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하고 또 내가 아, 내가 적대시하면서 또 내가 밀어내고 이렇게 지금 저도 굉장히 <laughs> 공감이 되는 게 좋다 나쁘다를 자꾸 분류를 하고 있었던 것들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내 편 만들기 막 이런 것들이 있는 거예요. 근데 그거는 결국은 이제 동물의 세계에서만 할 수 있는 거. 그래서 의식이 높으면 높을수록 하나가 된다라고 하셨잖아요. 하나. 내가 잘 되는 것이 밖에 모든 사람들이 잘 되는 거다. 근데 구심적으로 핵심적으로 잘 되기 시작을 하면 모든 사람들이 다 잘 되게 되어 있다라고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음, 내 것만 챙길 것이냐, 두루두루 챙길 것이냐. 그렇죠? 내가 올바르게 하면서 두루두루 이제 챙기게 되는 거죠. 네. 의식이 인간 안에서 진화하며 의식 수준 이백을 넘어갈 때 동물 욕구는 영적 힘, 진실, 사랑의 에너지와 갈등을 빚기 시작한다. 그러니까 의식 수준 이백을 넘어갈 때 동물적인 욕구가 여태까지 이제 좋고 나쁘고 무리지어서 경쟁하고 내가 생존을 하고 막 이렇잖아요. 그래서 동물 욕구는 영적인 힘, 파워, 파워, 진실, 사랑의 에너지와 갈등을 빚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이백 넘어갈 때. 그래서 에고의 속임수는 교묘하다. 에고의 속임수는 교묘하다. 그래서 내가 나를 무의식에서 내가 하고 있는데 잘 몰라. 무의식이라서. 근데 내가 알아. 아는데 몰라. 참 아이러니하죠? <laughs> 무의식에서 하고 있어. 알고 해. 동물적인 게. 알고 하는데 내가 모르기 때문에, 그냥 습관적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내가 인식, 내가 각성을 하지 않으면, 깨어있지 않으면 내가 내가 하는 행위를 잘 모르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에고는 자신의 희생자를, 자신의 희생자를 속여서 가해자가 저기 밖에 있다고 믿게 만든다. 에고는 자신의 희생자를 속여가지고 가해자가 저기 밖에 있다고 믿게 만든대요. 가해자가 저기 밖이다. 그래서 하지만 그것은 실제로 생물학적 생존 과정에 나타난 것이고, 그러므로 그냥 생존학적으로 그런 과정에서 나타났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어떻게 해요? 여기 안에 있다. 여기 안에. 그래서 선생님이 말씀하셨어요. 거울의 집에서 살고 있다. 거울의 집. 내 안에 있는 거고, 내 믿음이 처음에 순수하게 태어났다가 내 믿음이 생겨요. 그 믿음대로 세상을 보고 있다는 거. 세상에 보여지는 대로 믿는 것이 아니라 내 믿음대로 세상을 보고 있다. 그래서 여기 안에 있다. 에고를 이해하는 것, 에고를 이해하는 것은 측정치가 사백 정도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에고를 애완동물로 받아들이는 것은, 에고가 애완동물로 받아들이는 것은 에고의 최종적인 붕괴를 가능하게 한다. 에고는 다른 이나 스스로를 해치지 않도록 관리 감독이 필요한. 그러니까 에고는 다른 이나 스스로를 해치, 스스로도 해치기도 하고 다른 이들을 해치려고 한다는 거예요. 에고가 스스로를 해치죠. 그래서 결국은 자기를, 저도 뭐 예전에 팔십 알을 자살하겠다고 팔십 알을 먹어보긴 했지만 모르겠어요. 저 배우는 뭐 어떻게 해서 차에서 돌아가셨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그거는 제가 못 들었는데 뭘 했는지, 약을 드신 건지 뭘 어떻게 했는지는 얘기가 안 나오고 그냥 차에서 이미 의식이 없더라라는 얘기만 들었는데, 도중하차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까지도 자기가 했던 일에 대한 것이 돌아오잖아요. 그걸 이제 견딜 수 없어가지고 또 이제 자기 목숨을 이제 이 드라마를 도중하차를 하는 거죠. 그래서 스스로 해치지 않고 관리 감독할 수 있게 그래도 귀엽고 조그마한 애, 애완동물로 간주할 수 있다는 거. 조그마한 애완동물로 간주할 수 있다. 그래서 결국 사람이 에고의 경향성들을 알아차리게 되면서 그것들을 멈출 수 있게 된다. 에고의 경향성을 내가 어떻게 해요? 의식을 각성해서 알아차리면서 내가 하고 있는 그 에고를 각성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것들을 멈출 수 있게 하는 것이 내가 멈출 수 있게 해야 된다. 아직 이백, 이백에서 어, 계속 얘기하시는 게 요새 그거야. 이백 이하는 완전히 에고, 감정적인 거, 동물의 세계에서 하고 있는 것들을 그대로 그냥 하고 있는 거예요. 그 내가 어떤 거를 하고 있는지조차 각성이 안 돼 있는 상태. 근데 우리는 이백에서 오백 사이에 있다. 오백 사이에서는 에고가 있으면 플러스 참나를 선택할 수 있는 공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참나를 선택할 수 있는 그 수치, 에너지에 있다라고 말씀을 해 주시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사랑, 측정치 오백, 오백이에요. 사랑으로 시작하는 비선형적인 영역으로 진화하여 사백 대의 합리성을 벗어나는 사람은 거의 없다. 그러니까 사백 대 합리성을 비선형적인 거 오백이거든요. 오백, 보이지 않는 세계. 그래서 벗어나는 사람은 거의 없는데 오백 대에서는 의식이 변형된다. 완전 오백 사랑에 있어서는 의식이 완전히 변형되는 거예요. 그래서 객관적 세계에 관심을 덜 가지게 되고 객관적인 거, 주관적인 거, 객관적인 거. 다 그 대신에 암, 의식 자체, 에너지 본체에 주관적인 상태에서 살아간다. 그것도 주관적이지만 완전히 그냥 에너지 자체로, 그러니까 주관적이라는 거라 해서 개인적인 신념이 아닌 거예요. 그 자체로 살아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측량할 수는 없지만 깊은 곳에서 식별 가능한 은총의 내부 영역, 즉 내면에서 삶의 경험이 일어난다는 것을 깨닫는다. 내면에서 삶의 경험이 일어난다고 하는 것. 이거는 식별 가능한 은총이 있을 때. 우리는 끊임없이 오백 이상이 되어야 내면에서 일어나고 있는 것이다 라는 삶의 경험이 여기서 일어났구나라는 걸 알고, 그 이전에는 끊임없이 뭐요? 이백 이하에서 완전히 너 때문이야, 너 때문이야 하고 이백에서 오백까지는 너 때문인데 그게 아니구나 하고 다시 가지고 오고 다시 선택할 수 있는 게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백 이상이 되어야지만 온전히 외부의 영향을 받지 않고 행복한 쪽으로 가는 거죠. 네, 그래서 어, 올해 한 해 또 의식성장 많이 하시고요. 네, 반짝방 사랑해 주시고 새벽부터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내일 여섯 시에도 다시 만나 뵙고요. 일월 이십, 이십일일 어, 자격증 그 치유사 그 과정에 있는 수료증 받는 또 받는 날이기도 하고요. 시크릿 잠재의식에 집어넣고 내가 또 잠재되어 있는 것들이 드러나야 되잖아요. 또 다른 거 엄, 엄마 아빠한테 받지 않은 내가 원하는 내 세계, 내 세상을 잠재 의식 속에 집어넣는 과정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많이 오시고 초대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음성화 해제시켜 주시고요. 내일 또 뵙겠습니다.